좋아요. 그러면 미션을 한 명씩 공개해볼까요? 서머 뭐였나요?
저는 마이카 머리 쓰다듬기.
어, 맞췄어요?
어, 알았어요? 오, 알았어요?
이야, 와,
진짜로?
오, 알았어요?
오,
대박.
천재.
맞췄어요.
마야
저는요, 카니한테 back hug 하기.
네.
아무도 못 맞췄지?
없어요? 아, 아깝다.
그쵸? 근데 저 맨날 해요. 아, 맨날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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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그래서 어려워. 아.
저는 서머한테 손키스하기. 이거 했었어.
했어요? 못 봤어.
오, 맞췄네.
우와.
대박.
천재 오디즈네.
오.
그러니까 두 개나 맞춰서 지금. 저는 아 이거 아무도 안 맞췄을 것 같아. 마야한테 윙 하면서 하트 하기.
아, 너무 어렵다.
자, 윙크랑 하트 둘 다 해야 돼.
너무 어렵다.
알았죠?
윙크 솔직히 안 보이니까 하트.
그러니까 근데 하트
하트라도?
그쵸, 하트라도 괜찮아요.
하트라도. 윙크 윙크 썼어요? 윙크 썼대.
윙크 못 봤지?
아,
어, 윙크 썼대.
윙크 썼어요? 아! 윙크도 괜찮아.
그러니까 윙크도 하고 싶다.
그걸로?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예음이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기.
말했어?
나 세 번 했는데?
아.
아, 두 번?
못 들었는데?
아까 그거 강아지 하면서 예음아 사랑해 했잖아.
아까 얘기했어.
아.
그래서 아까 마야 언니가 미션 하는 거 아니야?
맞아.
라고 했었어. 어.
그래서 뒤에 마야 언니한테도 했잖아.
나한테 더, 나한테 더 많이 함.
어려웠나요, 여러분?
안 떨려, 이러면.
많이 어려웠나요, 여러분? 아, 이런.
근데 저도, 저희도 어려, 어려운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색깔
<laughs>
네 개, 네 개 한 사람.
쉽지 않아요?
우와, 멋있다.
대박. 와.
세 개 한 사람.
이건가?
세 개 했어요?
두 개 한 사람.
우와. 두 개? 없어요?
하나?
하나?
하나 한 사람.
오.
하나.
제로는?
제로. 제로가
Zero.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요, 제로예요.
It's okay. 괜찮아요.
제로로 다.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더 큰 선물에. 오케이, 오케이.
맞아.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미니게임까지 재밌게 했으니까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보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
다음 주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고마워요.
다음 주 꼭 와요.
안녕.
꼭 와요, 다음 주.
냉방병 조심해요, 여러분.
다음 주,
냉방병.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꼭 와야 돼요.
다음 주 꼭 봐요.
안녕.
약속.
안녕.
약속.
다음에 주.
점메추.
아, 점메추 피자.
피자!
피자.
피자.
오케이.
피자 피자.
좋아요.
피자에 불닭 먹어요.
타코야키 and 불닭.
와, 맛있겠다.
하고 마지막에는 어
피자.
요아정으로 마무리해야 돼.
요아정.
요아정.
좋아져.
어때?
아주 코스 요리를 하시는구만.
나 고구마 피자 먹고 싶어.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에 불닭. 근데 오늘 더우니까 그냥 냉면 드세요.
아, 그래, 덥긴 하다.
아니, 타코야키 and 불닭.
타코야키 불닭.
아니야, 고구마 피자야.
불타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럼 저녁도 맛있게 먹고 다음 주에 꼭 봐요, 여러분. 알겠죠? 다음 주에 꼭 봐요. 안녕.
바이바이. 아, 저기 다.
하나, 둘, 셋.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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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거다.
어, 나 맞음.
SUMMER 머리카락 맞음.
실패해, 자꾸. 마야가 방해한다.
가지 마요. 안녕.
가지마 마이카.
가지 말게.
뭐야?
안녕.